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4절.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함께 주여 여러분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으로 가까이 가기 원하십니다. 언제나 우리가 오기를 기다리시는 우리 주님, 참으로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세상으로 가까이 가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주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며 오직 말씀 가운데서 주님을 향하여 달려갈 때 아버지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갑시다. 고백합니다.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갑시다. 아멘. 요한복음 21장 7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7절로 14절.
다 함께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을 보게 해주시며 말씀 전하는 종의 입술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보니까 7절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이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는 바로 요한을 말하고 있죠. 요한이 자기를 나타낼 때 사랑하시는 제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자랑한다 이런 것보다는 겸손한 표현이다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 자기 이름을 드러내지 않는 그러한 표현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베드로에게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보통 이 고기를 낚을 때 배에 타고 있는데 옷을 이제 벗고 있는 것은 물에 좀 뛰어들어서 물고기를 모으기도 하고 뭐 이런 과정도 있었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죠. 그래서 벗고 있다가 주님께 나아가니까 이제 옷을 두르고 바다로 뛰어내립니다. 베드로의 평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기질과 같이 배를 타고 천천히 주님께 가는 거 기다리지 못하고 바다로 뛰어내려서 주님께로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아주 깊은 바다가 아니었으니까요. 8절에 보니까 50칸쯤 되므로 이렇게 돼 있는데 200페퀴스, 100m쯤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지금 주님을 보고 너무 반가워서 이렇게 바로 맨발로 우리도 뛰어간다 그런 말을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로 막 달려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이렇게 주님을 보고 기뻐서 달려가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께로 그렇게 달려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이제 배를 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물도 이제 끌고 와서 그물을 이제 배 위에 두었겠죠. 그런데 와 보니까 숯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숯불에 생선도 있고 떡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손수 준비하신 것이죠. 물론 기적을 일으키셔서 말씀으로 다 하셨을 수도 있고 어떤 상황이 됐든지 예수님께서 직접 준비를 하셨습니다. 지금 보니까 생선과 떡, 어떤 것이 생각나십니까? 오병이어의 그 기적, 그때도 생선과 떡이었습니다. 오병이어, 하나님께서 하신 것, 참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하신 신적인 능력, 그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고 제자들도 기억을 했겠죠. 그러기도 하고 실제로 이것이 또 먹는 주식과 같은 그러한 것이라고 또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금 잡은 생선을 가지고 와라. 베드로가 배에 올라가서 그물을 가지고 와서 가득 찬 물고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153마리. 여기에 대해 이 숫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100 더하기 50 더하기 3, 삼위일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오병이어에다가 남은 광주리 12, 합치면 17인데 1부터 17까지 더하면 153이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제 해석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것이 맞다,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중요한 것은 이것이 이제 많은 숫자다. 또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때 물고기 종류가 아주 많아가지고 그 모든 종류를 하면은 153종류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하여튼 있습니다. 그렇게 해석하면은 뒤에 이제 나오는 말씀하고도 연결은 되겠죠. 어쨌거나 한 마리도 잡지 못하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오른편은 또 성경에서 좋은 뜻으로 쓰고 있죠. 의로운 것, 그런 뜻으로도 쓰이고 있고 옳은 것 이렇게도 쓰는데 영어에도 이제 그런 표현이 남아 있습니다만 우리말도 있죠. 바른 손 그런 표현이 있죠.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 순종했을 때 이러한 것이 있었다. 그물이 찢어지지 않는 것. 주님께서 주신 복이 너무 많아서 그것이 담을 수 없을 정도가 되는, 그렇지만 그것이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그물이 찢어져서 다 쏟아버리게 하지 않는 주님. 모든 것을 다 공급하시고 또 이것이 계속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신다. 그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고기 많다는 것은 에스겔 47장 9절에 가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강물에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쭉 이러한 말씀이 나오고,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에스겔 47장의 말씀이 지금 여기서 이루어졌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물고기는 예수님께서 사람 낚는 어부와 관련해서 바로 선교를 상징하고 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물고기와 관련돼서 주님께서는 이러한 것을 다 어떤 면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기도 하죠. 예수님께서 아침을 먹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어둡기도 하고 그래서 처음에 누군지 몰랐고 주님인지를 이제는 알았는데, 알았기 때문에 누구십니까? 이렇게 하지 않은 것이죠. 그러면서 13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떡을 가져다가 주셨고 생선도 그같이 하였다. 보통은 우리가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에게 섬겨서 드릴 것 같은데 예수님이 직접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아니었으면 이 제자들은 빈손으로 왔겠죠. 빈손으로 오고 먹을 것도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 가장 중요한 것, 복음을 전하는 것 알고 계시지만 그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먹을 것이 없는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일 가운데 열심을 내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을 위해서 밥도 굶고 막 그렇게 하기는 원하지 않으시고, 바로 우리가 부모가 자식을 바라보는 그 마음처럼 우리가 먹을 것이 없을 때 공급하기 원하시고, 우리가 힘들 때 안아주시기 원하시고, 우리가 아플 때 나아서 회복되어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어려움을 아시고 모든 것 가운데 다 공급하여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그것을 원하시는 주님인데 우리가 그러한 공급을 받는 것 가운데 하나님을 멀리하게 된다면 그러면 주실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지만 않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 공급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지금 또 말씀하시기 전에 어떻게 보면 이 예찬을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고 싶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눈을 바라보고 또 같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는 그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십니다. 우리가 식사 기도를 왜 합니까? 바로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께서 식탁에 계십니다. 그 고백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인생 가운데 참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큰 기쁨이고 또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이 내 곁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도 결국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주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는 주님께서 바로 이 요한복음 끝나가는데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또 바라보고 계시는 주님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궁극적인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교회에서 어떠한 일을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전도도 열심히 할 수 있고 선교도 열심히 할 수 있고 봉사도 열심히 할 수 있는데 주님과의 친밀함, 주님께서 떡과 생선을 주시는데 그것만 바라본다면 그것도 참 안타까운 일이겠죠. 주님만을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친밀하게 이렇게 둘러앉아서 눈을 마주치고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무리 중요한 사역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중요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잊어버리면 우리는 실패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잊어버리면 우리는 본말이 전도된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그 일이 설령 선교일지라도 설령 전도일지라도 뭔가 잘못되었다. 왜냐하면 어떤 경우에는 전도를 하는데요, 숫자라는 그 숫자를 보고 그 사람을 또 목적으로 하지 않고 숫자를 채우는 수단으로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모든 일 가운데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와 함께 식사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공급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를 바라보기 원하시는 주님을 생각하며 또 주님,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고백하는 우리 한 명 한 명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조용히 식탁을 차려주시고 와서 함께 식사하기를 원하셨던 주님, 아무것도 없는 빈손일지라도 어떤 식으로라도 공급하기 원하셨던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그 따뜻한 사랑, 그 세밀한 사랑을 기억하면서 언제든지 주님 앞으로 나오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평생의 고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를 바라봅니다. 아버지, 내가 어떠한 것 가운데서도 주님께 친밀히 다가가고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 제 일임을 두 번째가 아니고 세 번째가 아니고 첫 번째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도 많은 일들이, 너무나도 바쁜 것들이 주님을 잊게 하고 다른 것에 신경을 쓰게 합니다만 참으로 주님을 바라봄으로 나아가서 아버지, 내가 이제 그렇게 되지 않기 원합니다. 주님을 귀하게 여기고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 가장 큰 기쁨입니다. 고백하는 한 명 한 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